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사십삼 분 삼십사 초 지나고 있는데, 자, 제가 어제 진행했던 긴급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요거 상장하자마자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적어도 이십칠 시간은 제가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었다 보니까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슬슬 매수 타점 잡으실 타이밍일 겁니다. 자, 하지만 제 방송 어제 못 보셨던 분들 요거 상장하자마자 바로 잡으셨다가 지금 심하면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안타까운 마음에 재능기부 차원에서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요거 두 달쯤 전에 이 빗썸에 상장했었을 때도 제가 이렇게 긴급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 확실하게 알려드렸었죠. 자, 여기 네이버 시계 보시면 팔월 이십이일에 방송했던 영상이고, 제목 보시면 긴급 세력들이 삭제 중인 영상 사백이십 원 찍으면 싹 다 파셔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요거 실제로 차트도 같이 한번 보시면 방송 이틀 뒤인 팔월 이십사일에 이렇게 고가 사백오십일 원 찍어주고 그 후부터 이렇게 폭락 나오는 것까지 요거까지 전부 다 보이실 텐데, 자, 이 말인즉슨 제 말 듣고 제 말대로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 이런 개미 털기 구간에서 털려나갈 리스크 전혀 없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 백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수익 전부 다 보셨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이번 기회도 확실하게 이용하셔서 다들 돈 복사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기회가 코앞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이 바이오 프로토콜을 상장하자마자 바로 잡으셨던 분들 지금 계속해서 마이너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요거 상장빔 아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이러시면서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자, 제가 이거 딱 잘라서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지금은 더 큰 도약을 위해서 잠깐 웅크리고 있는 거고 조만간 엄청나게 높이 튀어오를 겁니다. 자, 단적인 예로 한 달 전에 상장했던 우리 아반티스, 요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어디에서 많이 본 차트입니다. 자, 상장 첫날 윗꼬로 달고 쭉 빠지고 둘째 날은 꽉 찬 음봉, 이거 지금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차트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그럼 하락 멈춰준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늦은 상장빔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이 하방에서 잡으셨던 분들 요거 못해도 이렇게 이백 퍼센트씩은 전부 다 수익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홀더분들도 이 아반티스처럼 뭐 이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뭐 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요 정도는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는 요런 상황이니까 이 걱정은 하덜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거 뭐 아무런 대책도 없이 무작정 기다리거나 아니면 뭐 그냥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대뜸 매수해버린다. 자, 그러시면 제가 장담하는데 이 고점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이 찔끔 수익 나는 구간에서 무서워서 먼저 팔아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세력들이 차트를 흔드는 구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무서워서 먼저 손절해버리는 요런 식으로 매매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력 스케줄표 꼭 확인하셔서 간만에 찾아온 기회 정말로 확실하게 이용하시는 그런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번 기회가 너무나도 확실한 기회다 보니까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 서론이 너무나도 길었는데 결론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자, 어떤 게 결론이냐? 이 기회라는 것도 준비된 자에게 찾아오는 거고 준비는 저 번호표가 전부 다 해놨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돈은 저절로 복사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리 바이오 프로토콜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이 상장빔 스케줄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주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가 시월 십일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내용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시월에 우리 바이오 프로토콜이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될 거고 이 김치 프리미엄도 있고 해외 가격 변동이 불안정한 업비트에서 이 상장 비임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이용하자라는 내용인데, 자, 짧으면 이틀 길면 이 주 동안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합심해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고, 자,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같은 신규 상장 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바이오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바이오 프로토콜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빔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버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바이오프로토콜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저희 집 가훈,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그만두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